이보시오, 이보시오, 의사 양반. 아유.
아침 먹고 땡 집을 나서려는데 화려한 햇살이 나를 감싸네. 나만 바라보는 시선을 느끼며 거들먹 거들먹 걷다가.
아침 먹고 펭수 또 나서려는데 이스한 날개 거리 맘에 쏙 들어 날아갈 듯 가벼운 날개짓으로 파닥파닥 파닥 걷다가.
아침 먹고 땡집을 나서려는데 아 오늘따라 허리가 나도 안 아파. 가슴을 쫙 펴니 10년은 젊어진 줄. 성큼성큼 성큼 걷다가.
아침 먹고 땡 집을 나서려는데 길고양이 한 마리가 나를 노려봐. 눈싸움도 질 수 없다. 나는 승부사. 눈을 부라리며 걷다가.
이보시오! 잠깐, 그것보다도 내가 고장났다 그 말인가? 안 돼. 고장이라니. 내가 고장이라니! 이게 무슨 소리야? 내가! <laughs>